이번에 만나 뵙게 돼서 이제 감사드리고 혼자만 오지 마시고 소중한 사람들하고 이제 같이 왔으면 참 좋겠습니다. 그래서 조금 전에 말씀드렸듯이 우리가 인풋만 끝나는 게 아니라 그게 이제 아웃풋까지 가야 되고, 자전거 타는 그 실력으로 비행기를 조종할 수 없단 말이죠. 그러니까 그 사이에 뭐가 그러니까 이 간극이 조정하잖아요. 존재하는데 그 간극을 메꿀 수 있는 거, 그런 노하우를 저희가 좀 알려드리는, 그리고 멋지게 나가고 있는 그 연합나비를 응원하고, 우리 제가 김영 교수님을 참 존경하는데 그런 공동체를 이루어가는 모습에 박수를 드립니다. 연합나비 파이팅! 본궤적은 크게 세 가지가 있거든요.
네.
그러니까 책 속 본궤적하고, 그 다음에 양식에다 정리하는 본궤적, 그 다음에 세 번째는 토론하는 본궤적이 있거든요.
네. 네. 아,
가장 일단은 기본적인 거는 책 속에서 본궤적을 하는 거죠. 예를 들어서 생각의 비밀을 만약에 내가 봤다.
네. 네.
그러면 이걸 갖다가 많은 사람들은 책을 읽고서 꽂아놓으면 그 다음에 기억나는 게 아무것도 없거든요. 코딩.
코딩이요?
예. 그러니까 책을 맨 처음에 샀을 때 이게 저자의 책이에요.
네.
내가 사다 놨어도 이건 미안한데 저자의 거예요. 왜 그런가 하면은 내가 지금 여기 맛있게 있는데 이걸 갖다 내가 먹지 않으면 내 게 아니에요. 그렇죠?
네. 네. 네.
내가 여기다 무슨 콜라를 갖다 놨든 커피 갖다 놨든 이걸 내가 먹지 않으면은 내 몸에 흡수가 될 수 없는 것처럼 소화를 해야 되거든요.
네.
그러니까 이것도 마찬가지죠. 이런 식으로 뭔가 줄을 긋든지 별을 하든지 코딩, 이런 거 코딩이라고 그러는데 북코딩이라고 그러죠. 반드시 적용 없는 책은 의미가 없거든요.
네.
학생들까지는 괜찮아요. 성인이 된 이상 현장이 적용에 의해서 그게 내 일터가 바뀌든지 가정이 달라지든지 내 자신이 달라지지 않으면 소용이 없는 거죠.
네.
만약에 논어를 읽기 전과 논어를 읽기 후가 달라지지 않는다면은 그거는 시간 낭비 아니겠어요? 메모를 하고 여기 네모 박스가 있잖아요. 네모 박스.
아, 네네. 그거 바인더.
네모 박스는 실행이라는 뜻이에요.
아, 네네.
실행이라는 뜻이고 거기다가 X표를 했다는 얘기는 내가 실행을 했다는 뜻이에요.
했다는, 그쵸, 그쵸.
네, 이렇게 적용력이 높아지는 거죠. 그러니까 요거는 6시를 두 번 만난 요 콘텐츠는 내가 어디다 써먹어야 되겠다.
네.
근데 진짜 지금 요거를 갖다가 내가 강의 PPT에 써먹고 있어요, 지금.
아, 아,
독서는 사실은 이제 혼자 하기는 이제 습관이 되기 전까지는 혼자 하기는 쉽지 않잖아요. 그래서 되도록이면은 이렇게 함께 하는 게 참 좋잖아요.
네.
그래서 저희가 나비라는 걸 갖다가 처음으로 10년 전에 만들어서 지금 전국에 한 500개째 움직이고 있거든요.
네. 네. 네.
그리고 이제 김영환 교수님께서 운영하시는 그 또 연합나비 같은 경우도 특별히 젊은 층들이 많이 모여서 훨씬 더 좋은 것 같고 아주 좋은 사례인 것 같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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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함께 독서를 하면은 참 여러 가지 좋은 점이 내가 못 보던 걸 갖다가 다른 사람이 보는 경우도 있고, 또 독서라는 것은 내가 보는 것보다는 사실 이게 내가 말을 하고 참여를 하면은 만족도 훨씬 더 높아지거든요.
네. 네네.
다른 독서 모임 가면 일방적으로 어느 교수님 한 분이 쫙쫙 풀어주고 끝나요. 박사님이 한번 쫙 풀어주고 그냥 말 한마디라도 돌아가는 거 참 많은데, 그래서 얼마를 못 가는 건데, 독서 모임에서는 핵심이 좋은 책을 선택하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네.
이게 반입니다.
음,
근데 이제 혼자 독서 모임을 하다 보면은 자꾸만 이게 내가 그걸 못 쫓아가는 거예요. 자꾸만.
아,
예, 내가 앞서갈 수도 없고. 그런데 이런 독서 모임이 있으면, 나비가 있으면은 추천을 해주기 때문에 그것만 따라가도 그거는 모임의 반을 해결한 거죠.
네. 음,
거기다가 다른 사람들이 모여서 함께 시너지가 나니까 서로 교학상장한 거죠.
네.
가르치고 배우고 가르치고 배우고.
음,
그 블루북이 바로 요거예요. 여기 요 칸이 <laughs> 블루북이에요.
아, 네.
요 책에 보면은 이제 맨 뒤에 부록에 보면은 책 리스트가 있거든요.
네. 아, 네. 이거 추가되겠네요.
그래서 여기에 보면은 씨앗도서 50권이라고 있거든요.
네. 네.
50권을 먼저 시작해서 그 다음에 한 200권 정도까지 읽는다면은 굉장한 점프를 할 겁니다.
네. 음,
사회생활을 5년은 앞당길 수 있을 것이고, 그 다음에 그 씨앗도서 한 권 한 권은 수백 권 내지는 1000권에서 한 권이 나올까 말까 책들이에요.
네.
이런 책들은. 근데 어떤 사람들은 진가를 몰라서 발견하지 못하기도 하고, 어떤 분은 안 읽어서 발견하지 못하고 그러는데, 저희는 이 책을 한 권을 찾아내기 위해서 수백 권, 수천 권들을 책을 갖다 읽으면서 이 발견해낸 책들이죠.
네. 음, 네.
사람이 성장할 적에 압축해서 성장을 빨리 하는 방법은 그 좋은 멘토를 만나듯이 좋은 책을 만나는 게 가장 좋은 방법인 것 같아요.
네.